이 세상에서 옥수수를 가장 맛있게 삶는 법입니다. 첫째, 옥수수는 따자마자 바로 삶을 것. 그것이 가장 맛있습니다. 그러나 도시의 소비자분들한테는 불가능한 얘기죠. 그럼 두 번째 방법으로 할까요? 옥수수 껍질 벗기기. 이거는 다 똑같아요. 옥수수 수염은 따로 모아요. 말려서 차를 끓여 마셔요. 잘 보세요. 이 껍질도 그냥 까는 게 아니고 방법이 세 가지로 나눠져요. 뭐 툭툭 던지는 게 빨간 건데 수염이 보세요. 겉껍질은 버리고 1차적으로 겉에 있는 건 버려야 돼요. 중간층 속껍질은 이제 따로 모으세요. 가운데 그 있죠, 그 자리. 속껍질도 서너 장 붙여준 대로 두세요. 맨 가쪽이죠. 다시 한번 볼까요? 겉껍질은 따로 놓고 이 부분을 주목하세요. 당도가 좋아요. 아주. 모아놓은 껍질과 함께 바닥에 깔고 삶으면 별도의 감미료를 넣지 않아도 되는 우리 몸에도 좋으며 맛도 좋으며 천연감미료지요. 15분을 건너뛰었어요. 지루하잖아요. 옥수수 30개 깔려면은 거의 다 깠어요. 옥수수 수염도 많이 쌓였죠? 마지막 번째 다 깠어요. 이제 이것은 중간 껍질 솥 밑에 깔 거예요.
자, 솥을 가져왔어요. 모아놓은 속껍질부터 바닥에 깔고, 원래는 옥수수 대 밑둥을 잘라서 넣는 게 더 좋아요. 당도가 훨씬 높거든요. 옥수수를 넣어요. 이제 차곡차곡 넣어요. 솥이 약간 비접을 듯해서 하는 얘기예요. 30개인데 다 들어가려나? 속껍질을 많이 넣었더니 공간이 부족할 듯 하네요. 공간이 남았으니 이제 껍질을 더 넣어줘요. 많을수록 더 좋아요. 나는 꾹꾹 눌러 많이 담아서 넣었어요. 여기에 소금 2스푼만 넣어줘요. 그리고 이제 물을 넣어야겠죠? 물을 6리터 넣었어요. 그리고 뚜껑을 닫아요. 그리고 가열 준비. 나는 가스버너로 해요. 점화 준비요. 점화 됐고요. 40분간 가열해서 푹 삶아요. 자, 이제 주변 정리할까요? 옥수수 수염은 따로 건조시키세요. 겉껍질은 치우고요. 소를 먹이거나 퇴비로 쓰지요. 시골에서는 쓰레기라고 안 해요. 40분 경과. 솥을 열어볼까요? 요, 맛있는 냄새. 잘 익었어요. 위에 덮은 속껍질은 걷어내세요. 어우, 뜨거워요. 꺼내볼까요?
맛있게 생겼죠? 인공감미료를 넣지 않고 옥수수 때나 껍질을 넣어서 천연감미료로 삶은 옥수수예요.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. 이것은 옥수수 차지요. 바닥에 있는 국물이죠. 걸름망으로 걸러내세요. 인공감미료를 넣은 것이라면 절대로 먹을 수도 먹어서도 안 되지요. 그러나 이것은 최고급 음료입니다. 옥수수 수염 말려서 차로 드세요. 또 하나의 보너스지요.